영천시가 주최하고 경북일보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안전골든벨 경상북도 어린이 퀴즈쇼 영천 예선이 내달 육 일 오후 한 시 참가자 소속 초등학교와 파인비치 스튜디오에서 온라인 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기존 집합 행사에서 비대면 행사로 전환했으며 안전에 취약한 어린이들에게 지속적인 안전교육을 시행해 어린이를 사고와 재난으로부터 보호하고 가족과 사회 전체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참가 대상은 영천시 관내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 학생이며 경상북도 영천교육지원청에서 학교별 인원을 배정해 모집하고 신청서는 경북일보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 작성한 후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문경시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추진하는 농식품 바우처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를 통해 오억여 원의 예산으로 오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삼 개월간 저소득 취약계층 삼천구백 세대에게 신선 농산물을 공급해 지역 농산물의 안정적 판로 확보는 물론 취약계층의 부식 구입에 따른 부담을 줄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원 대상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며 채소와 과일 등 농식품을 구매할 수 있는 전자 바우처 카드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가구원 수에 따라 금액은 차등 지급됩니다. 지급된 카드는 매월 일 일에 금액이 자동 충전돼 당월 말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이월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기간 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구입 가능한 식재료는 채소, 과일, 우유, 달걀 등이며 이외 다른 제품은 구입이 불가능하고 농협 하나로마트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 사용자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